학교 수영 시험에서 실격을 받은 13살 소년이 4km 바다를 맨몸으로 헤엄쳐서 가족을 구했습니다. 죽을 것 같은 순간마다 되낸 말 딱 두 단어, Not today, 오늘은 아니야. 오늘 영상에서는요, 호주 13세 소년 오스틴 애플비의 기적 같은 구조 이야기, Not Today라는 말에 담긴 생존 정신, 그리고 한국 부모들이 꼭 가져가야 할 교훈까지 다뤄보겠습니다. 자, 이야기부터 들어볼게요. 2026년 1월 말 호주 서쪽 퀸덜럽 해변에서 끔찍한 사고가 터졌습니다. 오스틴 애플비와 가족이 카약과 패들보드를 타고 바다에 나갔는데 갑자기 강풍이 불면서 해안에서 무려 14km나 떠밀려 간 겁니다. 해가 지기 시작했고 구조를 기다리기엔 시간이 부족했어요. 이때 어머니 조아인이 정말 힘든 결정을 내립니다. 가족 중 수영을 가장 잘하는 첫째 오스틴한테 육지까지 헤엄쳐 가서 도움을 요청하라고 한 거예요. 오스틴이 여기서 놀라운 판단을 해요. 구명조끼가 방해되니까 그걸 벗어버리고 맨몸으로 바다에 뛰어든 겁니다. 13살이에요. 거친 파도와 조류를 뚫으면서 무려 4시간 동안 4km를 헤엄쳤습니다. 해변에 도착하고도 끝이 아니었어요. 거기서 또 2km를 뛰어가서 신고를 했고 헬기와 보트가 출동해서 어머니와 동생들 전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. 소름 돋는 건요, 오스틴이 그 고통스러운 수영을 하면서 스스로한테 계속 되는 말이 있대요. Not today. 오늘은 아니야. 왕좌의 게임에서 아리아 스타크가 배운 대사 있잖아요. 죽음의 신한테 할 말은 딱 하나다. 오늘은 아니야. 영화에서는 멋있는 대사지만 이 소년한테는 진짜 생사를 가르는 자기 암시였던 거예요. 근데 있잖아요. 여기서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. 이 대단한 일을 해낸 오스틴이 얼마 전 학교 수영평가에서 실격을 받았어요. 수영장 레인 안에서 기록 재는 테스트에서는 통과를 못한 겁니다. 근데 실전에서는 4km 바다를 헤엄쳐서 가족을 살렸어요. 평가용 수영과 생존을 위한 수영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. 시험 점수가 그 사람의 진짜 능력을 말해주지 않는다는 거잖아요. 자, 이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 할게요. 저도 호주랑 유럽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현지 부모들을 많이 봐왔거든요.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. 아이들을 절대 온실 속 화초로 키우지 않는다는 겁니다. 아이가 좀 넘어져도 유난 떨지 않고 어릴 때부터 자기 안전은 자기가 책임지는 법을 배워요. 오스틴의 어머니도 아들을 사지로 보낸 게 아니에요. 해낼 수 있다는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 결정을 내린 겁니다.
한국은 어떻습니까? 솔직히 아이가 조금만 불편해하면 부모가 발을 동동 구르고 성적표라는 좁은 틀 안에 아이들을 가두고 있지는 않나요? 씁쓸하지만 한번 돌아봐야 할 질문이에요. 결론 가겠습니다. 수영장에서 25m를 몇 초에 끊느냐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. 거친 파도 속에서도 Not Today를 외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맷집과 정신력, 그게 진짜 살아가는 힘입니다. 우리 아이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과보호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강한 아이로 키워야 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더 자세한 내용은 Sammy의 글로벌 커리어 연구소 네이버 카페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. 글로벌 노마드 Sammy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